자, 공격 집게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 오!
오!
자, 먹이 먹는 집게를 가지고 왔어요.
오! 오!
네, 작은 집게를 이용해서 오, 먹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웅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에그박사입니다. 자, 이 가재는 밖에서 잡아온 게 아니고요. 시장에서 흔히 뭐 대게나 랍스터를 파는 그 시장 있잖아요. 거기서 저희가 사온 겁니다.
지금 랍스터를 데리고 온 지 한 일주일 정도 됐고요. 임시 어항에 지금 잠시 놔둔 상태입니다. 근데 나중에 큰 어항으로 옮겨줄 겁니다.
오늘은요, 특별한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이 친구에게 먹이를 조금씩 줬었는데 새우살만 줬었어요. 근데 지금 호래기라고 해서, 자, 이 친구를 줬을 때 어떻게 사냥할지 어떻게 먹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고 있는 이 호래기가 이제 일단 먹물을 한번 발산 호래기라서 어항이 수조가 탁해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호래기를 가재 형님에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몸 색깔이 전체적으로 하얗게 변했죠.
바로 한번 줘볼게요.
네.
짠, 짜라잔.
원래 좀 뭐 줬었어요?
새우를 원래 줬었어요.
오, 반응.
오, 반응을 합니다.
오.
오, 움직이니까 우리 가재 형님께서 다리를 우뚝 세우고 뒤로 <laughs> 가고 있어요.
오.
우와! 일단 집게로 잡았습니다. 집게로 잡았고요. 이 집게는 주로 공격하는 집게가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작은 또 다리가 있습니다. 작은 발이 있는데 그 다리로 붙잡고 먹이를 주로 먹습니다. 저 큰 집게가 작은 다리 쪽까지 가면은 입으로 갈 것 같아요. 자, 지금 이쪽에 보면은 굉장히 뭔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기다려 볼게요.
자, 바들바들 떨리는 게 보이시죠? 저게 떨리는 게 아니고 이제 이 부분입니다. 자, 다시 집게로 집은 호래기를 빼앗아야 됩니다. 자, 웅 박사님 집게와 지금 가재 형님의 집게가 싸우는 <laughs> 건가요?
지금 안 뺏어지네요. 입으로 주려고 했는데 꽉 잡고 있어요. 지금 보세요. 안 돼요, 지금.
오, 집게의 힘이 강력해요.
오, 지금 엄청납니다.
크기만큼이나 굉장히 강력한 힘을 자랑하고 있어요. 가재 형님! 가재 형님! 자, 이 근처로 다리 쪽부터 가고 있습니다. 오, 그렇죠.
오.
오, 밀어냈습니다! <laughs> 밀어냈어요! 밀어냈어요!
먹는 거예요. 먹는 거예요.
자, 밀어냈어요. 또 밀어냈어요.
오.
아우, 저 정도면 확실한 것 같아요.
오. 네.
호래기가요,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잖아요. 요것보다 조금 작은 먹이용 호래기가 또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보이시죠? 크기가 새끼손가락 정도 되는 크기가 작은 호래기예요. 이 호래기는 아무래도 뭐 얼굴 가까이 가더라도 위협이 좀 덜 되겠죠?
사라라.
오!
오.
잡았다, 잡았다.
요거는 먹을 수 있잖아.
오, 요거는 반응이 괜찮아요, 일단은.
오.
자, 공격 집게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 오!
오!
자, 먹이 먹는 집게를 가지고 왔어요.
오! 오!
네, 작은 집게를 이용해서 오, 먹고 있습니다. 먹고 있습니다. 먹고 있습니다. 역시 크기 때문에 밀어냈던 것 같아요. 너무 크면은 왜 입에 안 들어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좀 어느 정도 크기가 적당해야지 입에 들어갈 정도의 그 먹이 집게, 먹이 먹을 때 쓰는 집게가 딱 집어질 정도의 크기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박사님, 저도 이제 치킨 먹을 때 거의 뭐 다리 먼저 먹거든요.
네네네.
요 친구도 그냥 호래기에 다리 먼저 먹어버리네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이 가재 형님도요, 그 다리부터 지금 먹고 있습니다. 다리를 호로록 호로록 국수 먹듯이 먹고 있는데요. 자, 다리를 먹으면서 이제 조금씩, 오, 굉장히 빠른 속도로 먹고 있어요.
예, 순삭이에요, 순삭.
자, 지금은 가재 형님의 먹방 시간.
이 친구가 집게를 그렇게 사용 안 하네요.
큰 집게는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큰 집게는요, 공격할 때 주로 사용을 하고요. 보면은 얼굴 밑에, 입 밑에 보면 작은 집게가 있어요. 먹이 먹을 땐 그 집게를 이용해서 먹이를 먹습니다.
아니, 근데 왼쪽 집게가 더 두꺼운 것 같아요. 오른쪽 집게는 약간 날렵하고 왼쪽 집게는 엄청 뚱뚱하게 생겼습니다.
오, 왼손잡인가? 왼손잡인가 봐요.
저 정도 주먹이면 뭐 완파치 스리강냉이까지 한번 나올 것 같네요. 두 번째 작업이 들어갑니다.
지금 몸통 먹어요.
자, 몸통을 먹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재 형님의 입 주변에 보면은 굉장히 팔랑팔랑 거리는 게 있죠. 저게 뭐죠, 홍 박사님?
입술 아닌가요?
입술이라고 하는 저 부분이 굉장히 빠르게 움직이면서 밀고 들어갑니다. 입 쪽으로 밀고 들어가고 있어요.
맛을 느끼는 게 아닐까요?
와, 그 큰 호래기가 지금 많이 없어졌고.
없어졌어요. 지금 끝이 보이나요? 호래기의 끝이 보입니까? 아, 끝에 조금 남았어요. 근데 뜯어먹고 있어요. 놀라운 사실은요, 그 먹이용 집게발을 가지고요, 밀어내면서 뜯어먹고 있습니다. 조금씩 씹어먹는 게 아니에요. 뜯어서 먹고 있어요. 진짜 왜 스테이크 포크랑 칼을 이용해서, 나이프를 이용해서 스테이크를 잘라 먹듯이 집게발로 이렇게 한번 쭉 당기면서 먹고 있습니다. 근데 머리가 아니고 몸통인가요, 저 부분이?
머리를 한번 잡고 있어요. 잡고 있어요.
잡고, 아, 버리는 게 아니고 잡고 있었어요.
아,
이제 먹는다.
와.
아니, 여러분들 에그박사가 지금 먹이 먹고 있는 걸 계속 관찰했는데 놀라운 게 있습니다. 앞에 보면은 집게발 있잖아요. 공격하는 그 거대한 집게발요, 그 먹이 쪽 앞에 두고 막고 있는 것 같아요. 다른 생물들이 공격하지 못하게, 뺏어 먹지 못하게 앞에 집게를 딱 펴가지고 방어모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방어모드 들어갔습니다. 언제 호래기를 먹고 있었냐는 듯이 지금 호래기가 없어졌습니다. 수산시장에 가져온 가재 친구한테, 가재 형님이죠. 가재 형님한테 호래기를 먹이로 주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